싸움 잘한다. 난 싸움 잘한다. 난 싸움 잘한다. 난 태권도 배울 거야. 난 태권도 배울 거야. 나는 1등 할 거다. 난 1등 할 거다. 최고 1등 할 거야. 나는 최고 1등 할 거야. 야, 왜 째려보냐? 싸워볼래? 싸워볼 거냐고. 까볼래? 싸워볼 거냐고. 야, 싸워볼 거냐고, 이 새끼야. 싸워볼 거냐고. 때리고 싶어. 이 녀석아. 살면서 잘 좀. 짜증난다. 으라! 와! 세게! <laughs> 아, 역시 저 녀석은 장난 아니구려. <laughs>